여기 위로 올라가면 대극장로 있어요. 아니면 삼 번 거기서 내려오세요. 오른쪽으로. 고.
내가 데려올게.
가죠.
데려올게.
네, 뭐.
가자, 겹술 붙어라. 오케이. 자, 요정들 땡겨주고. 아, 진짜 오늘은 뮨 먹어야 된다. 이거 개미든 대극장로든 이거 씨. 다 잡았어. 한 십 분만 더 때리면 돼. 어, 나대지마 기사까지 왔다. 이거 끝났다, 끝났어. 이거 잡고.
잡았어요.
오, 컷!
아, 거지다.
오, 야, 대극장로 지팡이 뭐야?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뭐 나왔어?
이민처럼 먹었네. 우리가.
진짜야?
우리 파티에서.
어딨어?
야, 진짜야?
네, 돌아왔어요, 들어왔어.
오씨. 야, 근데 왜, 왜 이게 안 보여? 오! 아, 이거 먹었다!
아, 뭐지? 어, 어떻게 된 거예요?
사진 찍었어?
예.
나, 나대지 마라. 오케이.
빨리 가스트, 가스트, 빨리!
베레, 베레, 가스트, 가스트. 가자, 가자. 와, 미쳤다, 씨.
빨리 가스트
드디어 먹었어. 가자! 가스트 때려잡자. 오늘 날이다! 면 먹었습니다.
아, 빨리 가자.
가자, 가자. 갑시다, 갑시다. 레고, 레고. 자, 이제 뮨 있으니까, 야, 뮨 다 뿌려!
이게, 이게, 뮤는 혈원만 들어가잖아. 근데 혈원이 아닌 사람들이 많잖아, 지금.
아, 맞지, 아. 맞지. 야, 마돌값이 얼만데?
마돌 천 개에 오십만.
마돌값 비싸구나.
와, 야, 마돌값 싸네.
오백오 원에.
어, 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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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저었다.
이게,
와,
영재.
어, 영, 영, 제작 비법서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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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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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냐?
와, 다 만들 수 있다.
내 건가? 아, 일단 내가 먹어봤다.
누가 먹었어, 이것도?
아, 내가, 내가, 내가.
비법사 있는데.
아, 일로 오세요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야, 난리 났다.
아, 모여주세요.
어, 갑자기 왜 마지막에
오늘 미쳤다. 야, 이거 그러면 형이 하면 되지, 이거?
예, 형이 하세요.
고맙습니다, 여러분들! 야, 나 게일이다! 미쳤다리, 오졌다리, 지렸다리, 쿵쿵다리! 바로 결제! 와, 미쳤다, 씨. 야, 오늘 미쳤다! 야, 이거 삼종법소. 삼종, 삼종 비법소 모아버리는 삼종 비법소? 어, 좋아. 자, 데스 잡자. 잡을 수 있어.
이거!
나 믿어봐. 자, 사장이가 돌기 시작하면 다 오시면 됩니다. 오메, 니가 한 대도 안 맞아, 안 맞고 돌아야 된다.
네.
일단 활은 일단 겁나 잘 박히거든.
그리고 딱 두 방은 버텨. 만약에 데스한테 한 방 맞아갖고 피가 없다. 저 밖에 나가서 피 채우고 들어와. 오케이? 그리고 까메 감어. 법사 까메 감어도 되잖아. 공짜잖아. 그거 맞으만 있으면 되잖아. 자, 계속 돌아.
얘도 한 명 막아서 막아서 막아서.
이거 무조건 잡어. 이거 전 서버 최초야. 이거 이렇게 잡는 방법. 그리고 요정은 절대 죽으면 안 돼요. 죽는 게 이상한 거야. 까메. 요정 그거 가면, 가면 되잖아.
이렇게 하면 잡겠네.
아!
그렇지. 이거야, 이거.
그치?
최대, 최대 사거리에서 땡겨. 최대 사거리 요정들.
그렇죠.
자, 내 자리 안 맞아. 화면 밖에서 활질하면 안 맞아. 데스가 그림에 보인다. 맞는 거야. 오케이? 데스가 그림에 안 보여야 돼.
저희도 백업 되겠어? 어휴, 씨발.
맞네. 야, 맞는다. 그냥 전부 다. 야, 이거 격수 두 명 만들어가지고 여기 두 명이 길 막고 뒤에서 땡기, 땡기면 편하게 잡거든. 한 칸 더 안으로 돌아와서 고정 딱 눌러.
어?
두 명 여기.
이러, 이러면 안 맞지 않을까? 광역을?
안 온다, 여기.
이게 벽에, 벽으로 막아본 게 장품이 안 닿나?
장판이 안 와.
잠깐만, 내가 트리거.
장판이 안 와.
야, 왜 이 지진 안 하지?
아, 금방 원피 되잖아, 들어가니까. 안 오네, 여기.
안, 안 맞아본다, 여기는.
뭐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
나 힐.
버려.
이거 엇각이네.
나 힐.
음, 좋다.
엇각있네.
아, 나 그냥 뒤에 가서 일초 못
오케이, 그거 바, 멘, 멘트 바뀌었어.
아니, 갑자기 또 왜 이렇게 또 사람이 늘어났어, 또.
<laughs> 늘어나지. 이제 잡을 것 같으니까. 그래. 이게 리니지요.
괜찮아요.
야, 얘들아, 다음 선수 내가 몸빵할게. 까매, 가, 너 케이지 까매 있냐?
예, 있어요.
어, 그럼 케이지 가해. 어.
턴을 한번 바, 바뀌었을 때 딱 하면 좋은데, 턴을
어, 바뀌었다.
어, 지금 나봤어. 지금 나봤어. 나봤어.
어, 천사장 베르.
오케이. 저 베랄 올게요.
예, 저 힐 주세요.
힐 줘. 케이지 힐 주고 뮨 줘.
어우! 바로 죽어.
야이씨, 힐 주고 뮨.
아이.
유지 안 돼.
아, 뮨이 안 되네, 나는. 아.
아, 그렇, 그렇네.
아, 뮨이 안 되네.
그렇지. 이제 나를 백업. 옳지. 개철 백업.
천사 들어왔어요.
개철 일, 더 일. 오케이. 나만 믿어. 전문가니까.
금방 갈게요.
오케이. 그냥 네가 와.
왔어요. 천사장 왔어요.
어, 천사장 왔어.
천사야, 내가 볼게.
자, 법사 빼고 천사장 일.
오케이, 나 힐, 나 힐, 나 힐, 나 힐. 나, 나 봤어, 나. 아? 어?
천사장 일을 줬어야지.
어?
개철 일. 내가 다시 버티고 있어야 돼. 자, 그리고 이따가 일! 나 일! 개철 일! 무한 일! 개철 일! 무한 일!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나 일 줘야 돼, 일! 나 일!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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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나 일! 무한 일! 나 무한 일!
필요가 없고.
오케이. 나 일 그만. 어, 일!
뭐, 뭐, 이거.
어메, 씨.
와.
야, 막판! 이거 안 되면 이제 그냥 포기. 나 또 다른 사람들
아니, 얘 사세를 쳐줘야 된다니까? 왜 뭐 하고 있어, 다. 카메 갖고.
아니, 지금 칠 층에서 사냥한 사람들은 뭐야, 지금.
가스트 잠깐 왔어요.
꼬냑이라도 좀 와서 막아주자고.
컷!
아, 진짜.
컷, 컷. 자, 라스트. 자, 어수선하고 지금 뭐 현원들끼리 싸우고 그러면 해산해야지. 자, 법사들도 없지.
아,
총군 가스트 싸움 났어요. 그냥 일로 오시죠.
어, 철수, 철수. 자, 오늘 그냥 해산. 왜 그러냐면 이거 체력 떨어져 버려. 이거 지금 빡세가지고 안 돼.
네.
우리 혈 망할 수도 있어.
오, 다 많다.
오케이, 바로 가스트로 그러면.
마법이.
오케이, 가스 가자.